자, 기역 6번. 다음 중 옳은 것만 있는 것을 보기에서 골라라. 자, 2x제곱, 2x제곱, 2x, 2x 누가 더 커?
2,
2x제곱이 더 크죠? 얘가 몇이야? 2는? 2는 몇이야?
1,
대략 2.7 어쩌고저쩌고죠?
2.7, 7,
그러니까 얘보다 크단 말이야. 최고 차이 계수가 몇이야? 1이죠? 답은 1. 맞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 2번. 자, 2x제곱. 2의 x제곱 있고 x분의 1도잖아. x가 0으로 가는 거야. 그러면 x분의 1을 한번 그려볼까요? 얘가 어떤 위치인지. x분의 1은 그림이 어떤 건데? 이렇게 그래프로 할 수 있겠죠. 자, x가 0인데 마이너스 쪽으로 와. 이렇게 0인데 마이너스 쪽에서 와. 그럼 x의 값은 어디로 가? y 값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죠. 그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야. 어? 무한대. 응? X의 마이너스, 아, 2의 마이너스 무한대. 그럼 얘를 계산하면 얘는 2의 무한대분의 1 되겠죠. 그래서 x가 0으로 가면은 얘는 0으로 가는 거죠. 그치? 0으로 가는 거야. 그럼 얘는 2고 얘는 2의 0제곱. 2의 0제곱이니까 몇이야? 1이죠.
네,
그럼 뭐 남아? 2 남죠? 1 남죠? 2분의 1. 그치? 답은 2분의 1이 되겠어요. 니은은 자, 디귿이 또 문제죠. 디귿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자, 치환해서 한번 해보자. 치환해서 어떻게 치환하냐면 x-2를 t로 치환하는 거야. 응? 그래서 t로 치환하면 이 방법이 1 플러스 뭐 t분의 1에 뭐 t제곱 이런 식으로 어? 만들어서 뭐 2나 뭐 몇이나 오게끔 해놓은 거야. 응? 그래서 x-1을 t라고 해. 그러면은 자, x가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가? 무한에서 1 빼도 무한대죠? 똑같이 t도 무한대로 간다, 같이 간다. 그러면 얘는 x-1이 t고 분자는 x는 뭐가 돼? 1 플러스 t가 되겠죠? 이렇게. 그치? 자, x가 뭐가 돼? t 플러스 1. 그러면 자, 얘분의 얘는 어떻게 나와? 얘분의 얘는 1이죠? 얘분의 얘는 t분의 1. 바꿔주죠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t제곱하고 곱하기 1 플러스 t분의 1. 자, 2는 어떻게 해? 여기다가 1 써주면 되겠어.
네,
그치? 자, 그리고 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가는 거죠. 이게 몇 나와, 이거?
2,
2. 얘는 t가 무한대로 가면 얘는 몇이야?
1.
1이죠? 답은 2. 맞죠?
네.
그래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 되겠어요. 응?
네.